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들어가 있었어?
네, 들어가 있었어요.
기름이 바로 움직인다고? 우와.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연말에는 항상 이렇게 어딜 가거나 이벤트를 항상 준비하셨나요, 형님?
항상 매년 12월 31일 날 연애 초기 때는 종소리 들으러
아, 제아의 종소리 들으러?
그 엄청난 인파 들어갈 때는 1시간, 나올 때는 3시간 걸려요. 항상 예약 다 되고 갈 데가 없더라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펜션 잡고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면 좋지 않을까?
네. 음.
소아, 넌 커서 뭐 될 거야?
비밀이야.
비밀이야?
Feelings overflow.
그럼 소은이 여기 집 지키고 있는 거야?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지막 해돋이 언제셨어요? 보러 간 거?
해돋이 마지막에 온 게 96년도.
얼마 안 된대요, 형님.
96년. 우리 해돋이 본 적 있나? 우리 한 번 정동진 가지 않냐?
누구랑 갔는데 나는 단 한 번도 해돋이를 본 적이 없어요.
저기요, 다 왔어요.
아빠 안아.
지금 새해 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연말 연시에 헬스장이 엄청 붐비잖아요.
그렇지, 이제 새해에는 꼭 몸을 만들겠다, 살을 꼭 빼겠다 해서 엄청 붐비지, 새해.
네. 그러니까 아마도 그게 다이어트 때문이겠죠? 사람들이 이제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게 연초이다 보니까.
새해 다짐 버킷리스트 같은.
예, 그죠?
연말에는 이거 이번 연도까지 먹어야지라고 해서 수요가 많진 않아.
네. <laughs> 형님도 혹시 그런 게 있나요? 막 새해에 새해 목표를 짜실 거 아니에요?
응.
그러면 작심삼일 같은 그런 형태가 나오기도 하나요?
그치, 금연도 그렇고.
형님도?
근데 지금 나는 이제 좀 30대가 되고 나서부터는 특정한 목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좀 하루하루 알차게 좀 보내자라는, 그러니까 좀 계획을 세우면 스트레스 받더라고, 틀어지면.
아, 네. 아, 보내자.
요즘은 뭐 일간으로 혼신을 다했나.
아, 가치 있게 시간을 썼나. 그런 거에 더 집중을 하시는. 맞아요. 그래도 좋을 것 같네요. 운동하시는 사람들.
스트레스 받아. 아, 여기 거기야.
겨울바다. <laughs> 형님, 어디요?
여기는 그 시베리아.
<laughs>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귀 봐봐 한번.
<laughs> 진짜.
아, 빨리 가자고. 귀가 아파.
알겠습니다. 들어가죠, 형님.
귀가 아파.
<laughs>
That's impressive how much you're missing. My feelings in my heart.
My heart, yeah, that's impressive. How much you're missing. My feelings in my heart.
하나, 둘, 셋. 오케이.
Oh, yeah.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e.
여기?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e.
아, 그런가 보다. 잘 타는 거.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e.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e.
마음에 들어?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e.
어.
How much you're messing with me.
<laughs>
어떡해. 없어.
오, 누구 거야?
근데 여기에서 있어.
응. 아, 거기 더 있어? 봐봐.
이거 귀엽지?
이름 뭐야, 이 강아지? 이거 이름
초강아지.
김강민 어때?
그래, 김강민.
<laughs>
이게 어디 기준으로
일반적인 헬스장을 기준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1월달이 좀 이제 이용률이 굉장히 높은 걸로 시작을 하죠.
이제 이용률이 굉장히 좋아요.
그때 피크 찍었다가
자, 피크. 자, 피크 찍었다가 여기서 조금씩.
주춤하게 되는, 거기 주춤하는 이유는 뭐예요? 뭐라 추측하세요?
이제 1월 달에 오셔서 이제 1년권 끊고 이제 3월 달부터 안 나오시는.
네.
<laughs>
아, 왜 하필 3월일까요?
왜냐면 몸이 이제 보통 운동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거의 다 12주 3개월 이후부터 몸이 변하거든.
네.
자, 이때 오다가 이제 이때 살짝 이제 6, 7 갈 때 사실 여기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올라가지고 휴가를 가야 되거든요.
네. 네. 아.
내려왔다가 <laughs>
네. 그때도 내려가요.
추석 때, 이제 추석 때 이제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9월부터 이제 옷을 긴팔을 입거든.
9월부터. 네.
이제 몸이 내가 살이 찐지 찌지 않은지 잘 모르지. 점점 하다가 이때 이제 거의 이제 가디건 입다가 패딩 갈 때, 자, 요렇게.
<laughs> 최저를 찍는 요런 그래프의 형태를 보이는군요, 형님.
그렇지.
요 그래프 보시면 형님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극성수기지.
극성수기인가요? 연초가?
연초와 요즘은 또
아,
좀 반반 같아, 맞지? 지금 시기가 좀 코로나라서 그런지.
아, 그래요?
예전에는 연초 이게 되게 셌는데 요즘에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너무 대중화가 많이 돼서 사계절 거의 다 많이 이용률이 높은
네. 아, 요즘은 많이 이용률이 올라간 편이군요.
여름이 가장 높은 건 사실인 것 같아.
그 7, 8월 때 그때쯤 말씀이신 거예요?
지금 휴가도 가야 되니까
네.
그치.
아,
해수욕장 시장도 뛰어야 되니까
빠지도 가야 되고.
아, 아.
빠지러 가야 되고 인생샷 건져야 되니까.
<laughs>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이용률이 좀 낮다, 낮은 월이 있다라고 하면은 언제쯤일까요?
설, 2월 아니면 이제
설, 2월,
추석,
봄 이제 좀 밖에 나갈 수 있을 때
아, 봄. 놀러 다닐 때 한창, 연말.
연말. 그러니까 원래 진짜 똑똑한 사람들은 사실 겨울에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여름에 벗어줘야 돼.
어, 아,
그러니까 사실 겨울부터 쭉 관리해서 여름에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벼락치기만 여름에 열심히 해가지고
음. <laughs>
미리 7월에 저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몸이 많이 그래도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으면 한 번, 두 번 먹는다고 갑자기 사라지지 않는데 초반 과정 중에 그런 실수를 하게 되면 데미지가 세다는 거지.
음, 어, 어, 아, 음, 음,
맨날 일반식 먹다가 한두 번 식단한다고 해서 몸이 다이어트가 되진 않거든.
어,
그러니까 매번 식단하고 있는데 반대로 일반식 한두 번 먹었다 살이 찌진 않아요.
음. 그러면 저 같은 헬린이가 이번 여름을 준비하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지금부터인가요?
촬영 끝나고
right now
<laughs> 아, 바로 해야 되나요?
바로 내려가서
just do it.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근데 이게, 아니 근데 나는
Money.
Money.
Money. Money.
너무 높은 계획을 세우면 쉽게 포기하게 되는, 좀 실천할 수 있는 좀 작은 습관, 작은 목표를 만들어서 좀 하나하나씩 조금 이루어 나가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음, 포기하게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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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등용률이 가장 떨어질 때는 언제예요, 또?
여름 지나고?
여름 지나고
두꺼워질
<laughs>
<laughs>
때.
그죠. 이제 두꺼워질 때 옷을 입기 시작할 때.
두꺼워질 때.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laughs> 네.
수업 해주신 것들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 강민 형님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그래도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아, 뭐.
아까 이제 스트레칭 할 때도 그렇고 되게 잘 늘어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아,
아, 나 유연하니까.
원래 제가 상상한 그림은 이게 아니었는데.
몸에 비해 유연하다.
<laughs>
<laughs>